의무기록이 제대로 안 돼 있는 경우도 정말 너무 많아요.
음.
의무기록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시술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판단한다. 고소한?
소비자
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고소한 소비자에서는 한의원에서 침을 맞다가 일어난 분쟁에 대한 사건인데요. 우리 김연아 변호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자, 오늘 사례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에서 중재했던 그런 사건이라고요?
예, 예.
네.
의료분쟁조정중재원 아시죠? 예, 이름이 좀 어렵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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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의료분쟁은 대부분 결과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의료진이나 병원에 책임 묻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네.
그 의료분쟁조정중재원을 잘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간이하게 분쟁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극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신청인은 일단 육십 세 여성이었습니다.
육십 세에서. 음.
한의원에서 침술 시술을 받았고요. 그런데 우측 대퇴부, 그러니까 허벅지 쪽에 침을 놓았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런데 침이 부러진 거예요.
침을 놓다가 침끝이 부러지면 한의사가 바로 알 수 있잖아요.
예, 그렇겠죠.
그리고 침을 뽑았는데 끝이 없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은근히 또 좀 발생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조치가 안 될 이유가 뭐가 있나 싶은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일단 몸속에 들어간 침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확인을 해서 제거를 해야 되는데, 어, 그러려면 엑스레이를 찍어봐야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음, 네네.
네.
네.
한의원에는 엑스레이가 없기 때문에, 예, 침이 부러졌으니까 인근 병원에 빨리 가라고 한의원에서 그렇게 이제 말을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없죠. 예, 예. 음. 네, 네. 침이 끝이 남아있는데 어느 위치에 있는지 정확히 알아야 그걸 빼낼 수가 있으니까 엑스레이가 가능한 국립병원으로 가라.
예, 예, 예.
이제 그렇게 한 것까지는 이제 이해가 되는데, 근데 이 분쟁까지 가게 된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네네. 예.
그래서 제거를 하면 되고, 그거에 따라서 사실 침을 맞다가 이게 사건이 일어난 거니까 당연히 한의원에서 일정 정도 책임을 당연히 져줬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네. 한의원에서는 당시 그 의료행위에 따른 과실에 의해서 사고 발생한 것이 아니고 의료 장비의 문제 때문에 발생한 사건이다.
음. 음. 아, 네.
따라서 한의원 잘못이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됐고요.
음.
자기는 침이 부러진 것을 환자에게 알리고 이제 엑스레이 촬영을 하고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까지 알렸으니까 더 이상 의무가 없는 것이다.
네, 네. 네.
의무를 다했다라고 주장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정상적인 실수를 했는데 침에 문제가 있어서 끝이 부러진 거니까, 어, 이 한의원에서 예, 잘못은 아니다.
네. 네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면서 서로 이제 분쟁까지 가고 배상에 대해서는 이제 난 할 책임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게 된 거네요.
네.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네네.
네, 네. 그 중재원에서는 침 자체에 하자가 있는지 여부도 의사가 사전에 충분히, 예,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음. 그렇죠. 네. 그거를 뭐 환자가 침이 괜찮은지를 체크해 볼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네, 네.
네네.
침에 놓을 때 방향이나 그 침에 놓는 색이나 정도 같은 부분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여서 침이 부러지지 않도록 할 의무가 있다라고 보고 이런 의무 위반으로 한의사에게 과실이 있다라고 판단하게 됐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그게 사실은 뭐 환자 입장에서 보면은 침해 문제가 있는지 장비 문제가 있는지, 사실 의료기관에서 장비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곧잘 있는데, 그건 역시도 의사의 책임, 미리 사전에 체크를 했어야 될 의료기관의 책임과 의무의 한 영역이다.
네네. 음.
이제 이런 판단을 정확히 한 거죠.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사실 그 또 침을, 침이 끝이 남아가지고 계속 통증을 호소하는데, 이에 대한 응대도 이 한의원에서 정확하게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네. 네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 신청인이 침을 맞고 난 후에 통증을 호소하자 의료진은 엉덩이 부위에 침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냥 둬도 상관없다라고 처음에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음. 아, 그냥 침 남아있어도 상관없다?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제대로 제거해야 된다는 설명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고 하고요.
네. 음. 네.
한의원 측 주장은 그런데 좀 다릅니다. 빠른 시일 내 가까운 병원에 내원해서 어, 치료를 받으라, 수술을 받으라라고 했지만 신청인이 직장인인 관계로 병원 진료가 늦어졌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중재원에서는 그 한의원의 주장에 따른 기록이 전혀 남겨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의료진이 주의의무를 위반한 것이 맞다라고 최종적으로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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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나라 의무 기록이 참 문제가 많아요.
네네.
사실 이제 의료기관 입장에서는 뭐 너무 뻔한, 반복적으로 하니까 뻔한 시술을 똑같은 얘기를 계속 기록하기가 좀 힘든 부분도 물론 이제 이해되는 부분도 있지만 너무 기록이 허술한 경우들이 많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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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의무 기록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그 시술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판단한다라고 하는 입장이 명확하게 정립이 돼야 의무 기록에 대해서 의료기관들이 좀 더 긴장하고 제대로 기록하고 하는 노력들을 좀 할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의료법상 이제 진료 기록 의무가 있기는 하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어느 정도 상세하게 기록해야 된다라고 하는 지침도 사실 없는 상태이고, 그런데 사실 이렇게 결국 침이 그 부러져서 몸에 남게 된 정도의 사고가 있었다면 그 상황에 대한 진료 기록은 사실은 충실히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 부분마저도 아니하게 했다는 게 참 충격적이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의료기관 분쟁 중재원의 그 감정위원으로 지금 몇 년째 계속 활동하고 있는데, 의무 기록이 제대로 안 돼 있는 경우도 정말 너무 많아요.
음,
그리고 나중에 가서 이제 추가로 넣거나 아니면은 확인이 안 된 사실들을 기록하거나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음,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기록에 대해서 좀 이렇게 둔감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반드시 좀 제도적으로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배상이 어느 정도 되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그 사실은 이제 뭐 환자가 침 맞은 이후에 뭐 계속 통증이 있었고 시술까지 받았으니까 그 계산하면은 꽤 금액이 나왔을 것 같은데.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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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료비가 백칠십만 원이었고요.
네네.
일실비비 예, 백육만 원, 그리고 위자료까지 이제 추가적으로 결정이 된 상황입니다.
백칠십만 원. 네. 네. 음. 네.
어, 침끝이 조금 박힌 건데 그것에 비해서는 치료비가 좀 많이 나왔다고 느껴지긴 하는데요.
그러니까 백칠십만 원이면 좀 꽤 많이 나온 건데, 이, 이 제거하는 과정이 간단치 않았나 봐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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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는 이제 오른쪽 허벅지 맞았는데 엉덩이 통증이 계속 있다고 하니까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고 초음파까지 찍었는데도 그 침이 발견되지 않아서 씨티 촬영까지 최종적으로는 해서 어, 위치를 파악하고 침이 너무 가늘어가지고요.
음. 네. 네, 네. 음. 음. 네. 네, 네.
복강내까지 침투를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가늘군요.
네, 그래서 수술을 받아서 제거한 상황입니다.
아. 아, 그게 몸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복강내까지 침범을 하게 된 거네요.
예, 예.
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니까 위자료까지 합쳐서 육백만 원으로 이제 배상해서 처리가 완료된 걸로 이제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될 게 장비에 의해서 문제가 생겼다 하더라도 결국 의료기관이 기본적으로 장비에 문제가 없는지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는 기구인지 하는 것들을 체크해야 될 책임이 의료기관에 있고 의사에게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발생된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도 후속 조치를 기관들이 좀 제대로 해야 되는 문제들, 그 의무기록 중요성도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환자들도 좀 알아야 되는 게, 침 맞다가 좀 끝이 남아있거나 그러면은 병원에서 괜찮아요 이렇게 했어도 반드시 엑스레이 있는 데 가서 찍어보고 제거가 필요한 건지 확인을 해보는 거, 이거 이번 기회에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네요.
네, 네, 네.
네.
오늘 한의원에서 침을 맞다가 침 끝이 남아가지고 결국 시술까지 하게 된 그런 사례에 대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고소한 소비자에서 또 재밌는 사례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